당신 삶에 영향을 미치거나 당신을 변화하게 했지만 굳이 언급할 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은 경험들 있으신가요? 대개 우리가 생각하는 트라우마는 전쟁, 배우자와의 이별, 학대 등 상상하기 어려운 사건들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상 속에 누적된 스몰 트라우마들이 삶을 흔들기도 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남들과 다를 것 없이 비슷한 삶을 살고 있는데 왜인지 모르게 삶이 버겁고 울적하셨다면 혹시 내게도 누적된 트라우마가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스몰 트라우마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그럼 원래 트라우마는 어떤 건지,
원래 트라우마는 목숨의 위협을 느끼거나 그에 준하는 상황을 경험하고 공포를 느낄 때 이제 트라우마라고 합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거는 사고로 인해서 목숨을 잃을 뻔한다든가 재해라든가 혹은 범죄라든가, 꼭 본인이 경험하지 않더라도 그런 상황이 옆에서 일어나는 거를 반복적으로 보게 되었다든가, 이제 그런 상황을 갖다 의미하게 됩니다.
또 주요 생애 사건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네.
그 개념은 좀 트라우마와는 다른 개념인가요?
가장 이제 우리가 많이 떠오르게 되는 거는 사회 재적응 척도라는 표가 있어요. 그 가장 위에 있는 것들을 이제 바라보게 되면은 첫 번째는 가족의 죽음입니다. 배우자의 죽음, 자녀의 죽음, 부모의 죽음이 첫 번째 해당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죽음에 준하는 굉장히 커다란 질병도 포함되게 되는 거고요. 본인이 뭐 감옥에 간다거나 그런 부분도 이제 포함이 되게 되고요. 어, 전혀 낯선 곳으로 이사를 한다든가 해고를 당한다든가 본인이 뭔가 고소고발을 당한다든가 재판이 진행된다든가 이혼을 한다든가 그런 경우가 이제 인생을 통해서 경험하고 싶지 않은 경험들인데, 그것도 우리는 흔히 트라우마라는 표현으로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음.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트라우마라는 표현을 사용하지만 정신과에서는 주요 생애 사건이라고 불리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트라우마가 있고 주요 생애 사건이 있는데 요즘 이제 이야기하시는 뭐 little T, 뭐 스몰 트라우마 이런 개념들은 어떤 건지.
음. 그동안 대부분 별거 아니라고 잊고 지냈던 거예요. 그러나 어느 한순간 어 그게 다시 생각나는 거예요. 남들한테 얘기하기에는 뭔가 그렇게 대단하게 엄청난 큰일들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스스로 생각하게 되지요. 아, 왜 이렇게 조그만 일에 나는 무너질까? 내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남한테 얘기할 때 어, 굉장히 트라우마라고 할 정도는 아닌데 현재 나한테 꽤나 심각한 괴로움을 일으키고 있으면은 그걸 이제 작은 트라우마라고 할 수 있겠지요.
어, 또 책에서는 스몰 트라우마의 약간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누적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근육이 막 뛴 다음에 어, 하루 이틀은 쉬어야지 이제 회복을 하게 되듯이, 우리는 뭔가 짜증나고 힘들게 하는 일이 있더라도 조금은 잊어먹을 수 있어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잠자는 동안 우리는 잊어먹게 되지요.
음.
그러나 깨어있는 동안에 아무리 작은 일이더라도 매일매일 괴로운 일이 생각이 나고, 그 매일매일 괴로운 일이 과거에 있었던 작은 트라우마를 전부 연상시키게 되면은 우리의 뇌는 쉴 틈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다가 보면은 마지막에는 굉장히 작은 일에도 도대체 내가 왜 그랬지 하고 굉장히 화를 내거나 아니면 눈물을 흘리거나 그런 것도 가능할 수 있게 되지요.
음. 음, 네, 그 스몰 트라우마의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책에서 막 적어주시긴 했어요. 어린 시절, 학교에서의 뭐 직장, 인간관계 등등 많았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 책에서 재밌었던 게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였거든요.
네.
보통 이제 딱 저희 이제 구십 년대, 팔십 년대 이 세대들이 집에 가면 부모님이 잘 안 계셨거든요. 다들 일을 하셔가지고.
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의 뭔가 느끼는 그런 외로움들. 근데 그 외로움들이 공통적인 스몰 트라우마가 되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주 양육자랑 자녀랑 좀 성격이나 가치관이 잘 안 맞을 때 오는 그 고통.
네. 네. 네.
뭔가 나는 집에서 책을 읽고 싶은데 자꾸 캠프를 가라고 부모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면 또 고통스러운 거.
네. 네. 네.
되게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쌓여가지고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그러나 사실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지금은 스몰 트라우마지만 나한테 그 일이 일어났었던 그 시점에서는 그거는 나한테 제일 괴로웠던 일이지요.
네.
그 사실은 우리가 잊어먹지만 그 감정 자체는 남아있거든요. 나의 뇌의 역사에 남을 수 없을 정도로 작은 일들은 그 일 자체가 정확히 어떻게 일어났냐에 대해서는 잊어먹거든요.
네.
그러나 그 흔적이 마치 냄새처럼 남아있게 되는 거지요. 그러다가 동일한 냄새를 갖다 풍기는 일을 맡게 되면은 그게 옛날에 있었던 일을 갖다 다시 떠오르게 되는 거지요, 이제. 예를 들어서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한 친구가 어, 다른 친구랑 노느라고 나를 소홀히 했어요. 그러면 지금 삼십 년이 지나서 생각하면은 어, 그거는 작은 트라우마야 생각하게 되지만요. 나는 아마 그 일 때문에 한 달 동안 굉장히 그때 괴롭고 울었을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그러나 그 괴롭고 울었던 게 고스란히 기억이 나지 않다가 보니까 우리는 그거를 작은 트라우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나 괴롭고 울었던 거의 흔적은 내 마음 어딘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게 움직이는 거죠, 우리 마음을.
음. 작은 상처이지만 절대 작다고 볼 수 없는.
네.
어린 시절뿐만 아니라 이제 학창 시절에 겪는 그런 어려움들도 있잖아요.
네. 무엇보다 선생님들한테 야단 맞았던 거지요.
그쵸.
만약에, 음, 뭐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다 그러지만 모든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진짜 내가 신체적 폭력을 당했다. 그거는 큰 트라우마입니다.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어, 내가 매일 아침 늦었을 때마다 너 왜 지각했냐 그리고 벌쓰게 했다. 그러면 그거를 큰 트라우마라고 얘기하면 남들이 인정은 안 해요.
그쵸. 약간, 그쵸.
네. 그러나 이제 그런 것들이 나중에 내가 어딘가 조직에 들어갔는데 왠지 억울하게 벌쓰는 듯한 느낌이 들 때는 그게 또 이제 생각나게 되는 겁니다.
음.
또 우리 친구 관계가 되는 게 되겠지요.
아, 맞아요.
네.
급식실에서 오늘은 누구랑 밥을 먹을까 이런 고민들 하잖아요.
네. 네, 문제는 이제 나는 어, 학창 시절의 어려움은 뭔가 하면은 그냥 친구 없는 애들 사이에서 하나 친구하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게 되면은 어, 나도 왠지 그럴듯한 애들이랑 친구가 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인싸가 되고 싶은.
그런데 걔네들은 별로 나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음.
그럼 거기에서 이제 상처받게 되지요. 또 학창시절은 굉장히 외모에 관심이 많게 되거든요.
네.
지금 나는 다시 멋지거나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이 됐지만 학창시절에 나는 굉장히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내가 바뀌었다 하더라도 오늘 우연히 내 이성 친구한테 그만 만나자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리고 나서 거울을 보면은 학창시절에 마음에 들지 않은 내 얼굴이 군데군데 다 남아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때 아우 내가 누구 좋아했다고 소문나니까 어떤 애가 야, 니 꼴에 어떻게 쟤를 사귀냐 그랬던 게 생각이 나게 됩니다.
아이고. 근데 선생님, 이렇게 어쨌든 우리가 받은 이런 상처들, 스몰 트라우마들을 그 당시에 막 이겨내려고 하잖아요.
네, 네,
예를 들면은 내가 그렇게 놀림을 받았어. 외모를 가지고.
네.
그럼 나중에 누가 어, 외모에 대해서 지적을 할 때 어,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극복을 하면서 항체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아, 네. 우리가 살게 되면서 똑같은 일에 대해서도 덜 불만을 가지고 덜 불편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결국 왜 그렇게 되냐 하면은 인생에 일어나는 작은 일들이 전부 다 삶에 조금씩 조금씩 녹아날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은 일을 당하더라도 그 다음에 화가 나지 않게 되는 거지요.
네.
그런 의미에서 작은 트라우마를 어떻게 잘 대처하냐는 결국 우리의 인생을 갖다 좋게 살아가는 거거든요. 결국 우리의 인생의 삶의 질을 결정하게 되는 거는 내가 매일매일 경험하게 되는 작은 고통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고통을 어떻게 잘 넘기냐가 또 작은 트라우마들이 내 인생에 남느냐 안 남느냐를 갖다 결정하게 되고 또 그 작은 트라우마를 얼마나 또 잘 해결하느냐가 현재의 고통이 얼마나 증폭되느냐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때는 고통스러울 수 있어도 그런 경험들이 주요 생애 사건이라고 하는 그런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 나를 좀 보호해주는 심리적 항체 역할을 할 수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저자 맥 에럴은 나의 트라우마를 인식하고 수용하고 행동하게 되면 스몰 트라우마를 통해 튼튼한 심리적 항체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또다시 삶의 어려운 순간들이 닥쳐온다고 해도 이전보다는 더 나은 모습으로 그 순간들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말이죠. 스스로에 대한 좌절, 불안, 우울 등 삶의 힘든 순간을 보내고 계셨다면 이 책을 통해 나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